지금 몇 년 전에는 그 사랑대교라고 상도와 하도를 잇는 다리가 생겨서 그 다리에 야경을 너무 아름답게 해놔서 그 야간에 가서 보면 야경이 너무 아름답다고 해요.
아, 설명을 뭐 아까, 아까 다 하셨구나.
그 옥녀봉, 옥녀봉과 기암 괴석으로 되어 있는 이게 그 유명한 옥녀봉이랍니다. 바닷가에 그 싱싱한 회를 파는 횟집이 한 열 군데 정도가 있는데 그 등, 그 일요일이면 한 뭐 몇만 명이 등산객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 많은 등산객들이 다 이 싱싱한 하루회를 한 번도 먹어보지 않고 그냥 가면 정말 너무 후회한다고도 해요. 그래서 그 한 열 군데 정도 있는 횟집이 다 너무 장사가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제 친구들도 이렇게 맛있고 싱싱한 회 매운탕은 먹어본 적이 없다고 했어요.
매운탕. 이건 매운탕인데. 이거.
그리고 음, 해안선을 따라서 가면 아름다운 백사장하고 산책길 그런 게 있는데 그 해수욕장은 누구나 다 마음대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랍니다. 그리고 둘레길을 걷다 보면 음, 옛날에는 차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뭐 택시도 있고 자가용도 타고 다닐 수도 있고 또 관광차도 타고 다닐 수 있을 만큼 길을 넓혀놔서 타고 가다가 포토샵을 만들어 놔서 중간중간 사진을 찍기도 하고 너 그 사, 그렇게 즐길 수 있는 곳은 정말 웬만한 곳에서는 잘 없다고 생각하는데 트레킹 코스로나 해수욕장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정말 아름다운 길이라, 길이니까 누구나 한 번쯤은 시간을 내서 사랑도, 옥녀봉, 지리망산, 산책길, 해수욕장 한 번은 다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이건 인어공주인데.
Closing, closing. Closing인데. Closing. 어, 감사합니다 하셨나?
그러면 아름다운, 아름답고 풍경이, 풍경이 좋은 사랑도 옥녀봉 여행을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잠깐.
녹화 중단했어요. 아, 그게 중간에 있었어. 그 기암괴석 그게.
녹화 중단했어요.
하다 보니까 그 중간에서 나오던데. 그게 왜 글로 올라가 버렸지?
아, 그게 중간에
아니, 그렇게 하다 제대로 안 됐어.
아니야, 잘하셨어.
예.
밑에 밑에 조심, 밑에 조심.
제대로 안 됐어, 그래도.
뒤에 가서 잘하셨어요. 뒤에 앞에 거는 다 잘라버리면 되겠다. 앞에만 자르시고 뒤에는 너무 잘하셨어.
앞에다.
음, 여기 보시면 표, 우선은 표정이 여기 앞에 처음에 카메라 안 켜셔가지고 <laughs>
하나가 없어져 버렸어요. 바위에 피가 묻어 있다고 해서 저희는 친구들하고 가서 어느 바위에 피가 묻어 있나 하고 피를 한참
봐봐, 표정이 너무 예쁘잖아.
잘 나왔어.
찾은 적도 있어요.
그거 티 색깔 그냥 괜찮네요.
근데 음, 저희가 잘 못 찾아서 그런지 몰라도
안에 있어도. 그냥 투명은 아니네.
아까 좀 투명은 아닌데 이제 사진이 바뀔 때마다 얘가 좀 색깔이 같이 바뀌어.
그 피는 저희는 찾지 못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 하, 검정, 그, 빨간색 이쁜 게 나아.
그리고 옥녀봉 지리망산뿐 아니라 여기는 섬이어서
아, 참.
저거는 그런데 있는 회가 아니고 거기 매운탕인데 거기
바닷가에 그 싱싱한 회를 파는 횟집이 한 열 군데 정도가 있는데 그 등, 그
볼락 매운탕.
매운탕.
일요일이면 한 뭐 몇만 명이 등산객.
근데 요 앞부분은 한번 편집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아. 자, 편집하시고 아버님도 한번 생방송 해보시죠.
아니, 나는 얼굴, 얼굴 못생겨서 못해.
해보세요. 그냥 연습을 한번 해보고 다음에 하면 또 좀 더 나으니까.
못생겨서 못해.
아니 그냥 생방송하고 우리, 우리가 여기서 안 봐도 돼. 그냥 혼자 비공개로 하셔도 돼. 비공개.
아, 괜- 괜찮아. 한번 해보면 <laughs> 나 저번에 할 때보다 좀 더 나은 것 같은데.
녹화.
비공개는 이어서 하면 되지, 이어서.
어? 아, 거기서 하면 이제 소리가 들리고 옆에 사람 보이니까.
이어서. 어.
아니면 노트북을 그대로 들고 가서 노트북으로 녹음하면 그, 그 파일이 글로 가니까 노트북으로만 하셔도 돼요, 아버님. 그럼 저 방송 장비 안 쓰고 노트북 쓰실까요? 노트북? 그냥 혼자 녹음하시는 거 그냥 가셔서. 우리 밖에서 안 보고 우리 여기서 안 볼게요.
가서 그냥 한번 해보세요.
우리 여기서 안 봐.
<laughs>
여기서 안 볼게요. 그냥 우리 문 닫을게요. 문. 문 닫을게요. 문 닫고 그냥 혼자 하시면 되는데? 혼자?
집에서.
아니, 지금 이게, 난 지금 이거 나오지도 않아, 지금 얼굴에.
음, 그래서 카메라 켜셔야 저기가 예, 예쁘게 나와가지고.
아니, 이걸 지금, 지금 한 걸 없애버리고 새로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럼 다시 한 번 더 하시면 돼. 다시 할까요?
그래, 내가 가서 다시 해볼까?
그래, 다시 하자.
아까 그 기암괴석이 그거 안, 안, 안 나왔으니까.
그지?
다시 한 번 해봐, 다시.
그래. 다시, 다시 한번.
잠깐만요. 화장실 좀 갔다
나는,
자, 화장실.
오고. 그게 더 낫겠다.
그래, 한 번 더 하자. 그럼 앞에 거 없애버리고 다시 하자.
일단은 저거 방송에 나간 거죠?
이거는 지금 생방송 나간 거예요. 어, 나간 거예요.
나간 거죠? 찾아, 나도 찾아보면 또 나오겠네.
응, 그러니까 여기 이제 채널에 들어가면 이제 선생님 채널 들어가면 아직 지금 안 보이는데
유튜브 들어가서. 아, 예.
여기 이제 라이브 한 거에 여기 여기 이렇게
아, 본인, 아, 아, 재생 목록에서
어, 십일 분 한 게.
먹을거리가 대단하게 있답니다.
그걸 찾아내. 아,
근데 이게 사람들이 그 구독하지 않으면 정말 저거 가서 볼 보지 못해요. 이게 뜨질 않거든. 막 저는 검색해서 어렵게 찾아서 들어가지.
아, 그렇죠.
실제 이게 지금 요 어머님이 이거 지난달에 한 건데 조회수 십이밖에 안 뜬 거예요.
아,
삼 개월 전에 또 방송실 가서 하신 거거든요, 이게.
아, 아,
친구들이랑 같이 가서 차례대로 소원을 하나씩 하나씩 빌면서 종을 치기도 했답니다.
이걸 이렇게 그냥 이미지 하나만 들고 하신 거야. 그래서 저 어머님.
사계절의 날씨에 따라서 성내 시설 운영 시간이.
그냥 이렇게 그냥 대본 가지고 말씀하시는. 그래서 이것도 그때 생방송 하신 건데 조회수가 많지 않은 게 사람들이 막 와서 보질 않아요.
음.
볼 시간이 없어. 그 앞에 것도 조회수 얼마 안 돼서 다 수업 때 만드신 건데. 음.